반갑습니다. 특허그룹 뷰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특허를 받기 위해 준비해야 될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이어서 우리가 특허를 받으려면 실제적으로 특허청에서 어떤 요건들을 심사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신규성 그리고 진보성이라고 하는 두 가지 요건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말만 들어보면 되게 어려워요.
네.
그런데 사실 진짜 어렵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특허 출원할 때 이러한 요건들을 심사해서 특허를 준다는 걸 알고 계셔야지 나중에 우리가 심사하는 과정 자체를 조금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네. 특허를 낸다 해서 바로 등록해주는 게 당연히 아니죠.
그 용어 정립도 조금 필요할 것 같은데, 특허를 출원할 때 보통 특허 신청인이 특허 등록인이 이런 말들이 많은데, 특허청에 특허를 내려면 서류 같은 걸 준비하겠죠.
네네.
그리고 그걸 특허청에 내는 행위를 출원이라고 합니다. 출원을 하면 특허청에서 심사를 해가지고 특허 줄만한데 라고 한다면 특허 등록을 해주는 거죠. 특허 신청인이 뭐 이런 말은 존재하는 말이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출원과 심사 청구가 있을 뿐이죠. 그래서 심사를 청구한다라는 말은 내가 특허를 받을 수 있는지 특허청에 심사를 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사 결과가 좋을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다만 등록을 받기 위해서 변리사들은 항상 모든 역량을 쏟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법문을 먼저 정확하게 보고 쉽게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특허법 제29조 제1항에는 신규성 관련된 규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제29조 제2항에는 진보성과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1항에는 두 가지 요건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1호라고 합니다.
네네.
저희는 특허 출원 전에 국내 또는 국외에서 공지되었거나 공연이 실시된 발명.
네.
그 다음 2호에서는 그 특허 출원 전에 국내 또는 국외에서 반포된 간행물에 게재되었거나 전기통신 회선을 통하여 공중이 이용할 수 있는 발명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이제 한번 풀어서 가볼까요?
네. 먼저 공지되었거나 공연 실시되었다. 공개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네. 불특정 제3자들에게 공개가 됐다는 거예요. 그 말은 비밀 유지 의무가 있는 사람들, 거래처라든지 이런 사람들이랑 공유된 내용은 공지된 겁니까?
네. 그거는 공지되지 않은 걸로.
공지됐다라는 얘기는 결국 제3자가 알 수 있는 상태에 놓인 걸 말합니다.
그렇죠.
2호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네.
국내 국외에서 반포된 간행물에 게재되었거나 전기통신회선, 말이 어렵게 써져 있는데 인터넷이죠.
그렇죠.
통해 공중이 이용할 수 있는 발명.
책이나 신문, 그다음 논문 이런 것들이 간행물의 구체적인 예가 될 수 있겠죠.
네. 네. 좀 더 쉽게 접근해 볼게요. 그럼 신규성은 뿅뿅성을 판단하는 것이다.
네.
신규성이라고 하는 건 선행 공지기술과 내가 출원한 발명에 무엇을 판단하는 겁니까?
동일성.
그러니까 선행기술과 내 발명이 똑같냐 아니냐를 보는 거예요.
1대1로 딱 놓고, 그죠?
네. 1대1 키워드 말씀하셨어요. 신규성은 여러 개의 선행기술을 합쳐가지고 내 발명이랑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단일의 선행기술 또는 선행제품에 내 발명과 동일한 사항이 기재되어 있는지 공지되어 있는지를 보는 거죠. 근데 신규성에 대한 거절 이유가 간혹 나오죠.
보통은 자기가 공개한 경우가 좀 많아요. 네.
자기 발명이 기존에 공개가 되어 있었는데 타이밍을 놓쳐서 출원을 늦게 한 경우.
본인이 스스로 공개한 다음에 그거를 까먹거나 아예 인지하지 못한 상태로 출원했을 경우에는 아예 극복에 불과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법이 바뀌어가지고 적어도 내가 스스로 공개한 거에 대해서는 1년 이내라면 나중에 추후에 이제 그 취지를 밝힘으로써 이제 구제를 받을 수가 있긴 하죠.
네. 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발명 상담 받고 선행조사 했는데 선행조사가 제대로 안 된 경우, 그런 경우에 신규성이 지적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가장 실무적으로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건 대리인의 선의에 기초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리인이 이제 발명자가 상담을 하러 오셔가지고 발명 내용을 딱 봤는데 최대한 넓게 받고 싶은 거야.
네. 음.
그래가지고 범위를 넓게 써드려서 처음에 그런 경우에도 너무 넓게 쓰다 보니까 선행기술이랑 똑같다라고 해서 신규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신규성 응결의 거절 이유가 나왔다고 해서 변리사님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건 뭔데? 이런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좀 지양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대충 보면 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선행조사가 제대로 안 돼서 신규성이 나온 건지, 변리사가 최대한 넓게 받아주려고 하다 보니까 나온 건지.
음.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매일 하는 일이 이런 거기 때문에 신규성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 일이 더 처리하기 힘들 것 같고 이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네. 네네.
그 이유가 또 뭐냐면 특허청에다가 심사 청구를 하고 나면 의견 제출 통지서라고 해서 한번 좀 고쳐라 라고 하는 특허청의 통지가 최소 한 번 나옵니다.
네. 한번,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명세서를 갖다가 완성도 있게 쓴다 하더라도 거의 90% 이상의 건들이 의견 제출 통지서가 나와요.
음.
그리고 의견 제출 통지서가 안 나오고 바로 등록 결정에 가는 건들은 어떤 건이다? 한 번에 등록을 받고 싶어 하시는 고객분들의 의사를 충실히 대변하는 거죠. 한 번에 등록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음. 그 청구항 1항을 한 3페이지 쓰면 됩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굉장히 범위를 좁게 써서 내면 심사관님들께서도 동일한 선행기술 또는 유사한 선행기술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힘든 것도 있고 정성이 갸륵하구나 이렇게 하면서 <laughs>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 신규성은 동일한 이제 선행 기술이 있는지를 보는 규정이다.
<laughs> 그러실 수도 있어요.
신규성 통과하지 못하면 그냥 신규성 거절이유가 나오는 거고, 신규성을 통과한다면 이제 그 다음으로 저희가 설명드릴 진보성에 대해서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네네. 진보성 요건에 대한 법문을 보시면은 특허 출원 전에 발명이 속하는 기술 분야에서 통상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 제1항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발명에 의해 쉽게 발명할 수 있으면 그 발명에 대해서는 제1항에도 불구하고 특허를 받을 수 없다.
네.
신규하더라도 이러면 특허 못 주겠다 이겁니다.
네. 그러니까 뭐 좀 새로운 발명이지만 그걸 보고 이 기술 분야에 있는 뭐 어떤 사람이 보고 조금 개량해가지고 도출할 수 있는 정도라면 진보성이 없으니까 특허를 못 준다.
네. 동일성을 회피했다는 사정만으로 특정인에게 독점 배타권을 주기는 것이기 하니까 진보성에 대한 요건을 추가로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통상의 지식을 가진 사람, 업자라고 해요.
네.
공개된 기술로부터 쉽게 발명할 수 있으면 특허 못 주겠다 이겁니다. 그럼 이 쉽게 발명할 수 있으면 이 부분이 사실은 제일 핵심이에요.
음.
이게 바로 진보성 판단이라고 하는 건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네.
특허청에 계신 심사관님들의 주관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특허 요건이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의견 제출 통지서라고 하는 거를 또는 거절 결정서라는 걸 받아보면 거의 99% 정도가 이 29조 2항의 거절 이유입니다. 그런데 인용 발명을 막 7, 8개씩 인용해가지고 진보성 없다라고 하는 건 조금 애매하지 않습니까, 약간?
음. 사실 그런 케이스가 없는 건 아닌데 희박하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희박한 경우를 보면 사실 이건 정말 좀 등록을 주기 싫어하시는구나 약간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데, 네.
<laughs> 그렇죠.
사실 뭘 갖고 오더라도 뭐 인용발명 수십 개를 붙이면 뭐 안 되는 게 있을까요?
그렇죠.
네. 사실 그런 경우는 뭐 어떻게 많은 건 아니니까.
네. 그래서 진보성 판단할 때 인용 가능한 선행문헌의 개수에는 제한이 없어요.
네.
근데 다만 이제 실무적으로 봤을 때는 인용 발명을 막 8개, 10개씩 조합해서 발명을 도출한 노력 정도는 당업자에게 쉬운 건 아닌 것 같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한편으로.
그렇죠. 그래서 그 워딩, 그걸 이제 의견서에 쓰죠.
네.
<laughs>
결국 진보성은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난해한, 그리고 뭐라 딱히 판단 기준을 명확하게 설명드리기 힘든 특허 요건입니다.
네. 이거 가지고 이제 저희의 의견을 이제 내세우는 그런 의견서를 쓰는 작업이 어떻게 보면 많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명세서 작성보다도 결국 이 의견서 작성하는 부분에서 변리사님들의 역량이 많이 표현되기도 합니다.
네. 그럼요.
그런데 이 진보성이라고 하는 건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발명의 3요소를 가지고 진보성을 판단합니다. 발명의 3요소 다시 한번.
목적, 구성, 효과입니다.
이 목적과 구성과 효과가 얼마나 충실하게 명세서에서 뒷받침되고 있는가를 보는 건데요.
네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보이는 건 제 생각이지만 목적보다는 구성과 효과, 그러니까 구성에 따른 효과가 업자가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현저한 것이다. 이것들을 갖다가 충실하게 명세서와 의견서에서 입증을 하면 대부분 등록 결정 나오죠. 그래서 이 진보성에 대한 판단 기준은 그 특허 실용신안 심사 기준에서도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래저래 말들이 많고요. 그래서 이 진보성에 대한 이슈는 여러분들께서 출원하시면 한 번은 두드려 맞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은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저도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네.
나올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설령 이게 나오더라도 너무 이제 놀라지 마시고 그거에 따라서 제가 제일 합리적인 그런 대응 방안 제시해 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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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한테 그래요? 눈 불알이. 어쨌든 한 번은 나오는 거다. 특허청도 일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특허청이 일 안 하고 계속 등록만 시켜주면 심사관님들이 뭐 한다고 거기 계시겠어요? 그분들이 할 일을 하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좀 설득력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때 박 변호사님께서 얘기해 주신 건데 이 특허 출원에 대해서 등록을 바라는 사람 순위를 매기자면 첫 번째 출원인, 두 번째 저희예요.
네. 성사금.
<laughs> 성함을 맞잖아요.
<laughs> 네.
만약에 이게 등록이 안 되고 계속 거절돼 봐요.
네.
청산 못 받습니다.
골치 아픈 겁니다.
네, 근데 등록이 되면 골치도 사라지고 그다음에 송사금까지 받기 때문에 그 출원에 대해서 등록을 바라는 2순위입니다.
네. 그렇죠.
네,
여러분들 식당을 운영하더라도 회전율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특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가급적이면 가장 넓은 범위로 빨리 특허 등록을 받고 그다음부터 연차 유지만 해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이게 막 자꾸 막 거절 이유 나오고 막 심판 청구하고 이렇게 되면은 출원인 분들께서 제일 힘드시고, 두 번째로는 변리사들이 골치 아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쨌든 발명의 범위를 어느 정도로 좁히는 것까지 수긍하시겠느냐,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고 발명을 조금씩 범위를 좁혀가는 과정이에요.
네.
결국 특허청에 대응하는 과정들이 조금씩 좁혀가시면서 등록을 받으신다면 크게 문제없는 수준에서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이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중간사건 대응 가지고 저희가 비용을 청구드리잖아요.
네.
그거 가지고 좀 애매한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음.
이거 당신들이 잘못했는데 왜 우리한테 청구하는 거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잘못한 게
음. 아닙니다. 그럼 누가 잘못한 거예요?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laughs>
<laughs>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심사관님들은 그분들이 하실 일을 하신 겁니다.
아, 그쵸.
네. 근데 저희는 심사관님의 통지에 따라서 우리는 의견서를 써야 돼요.
음.
그 의견서를 작성하는데 못해도 하루는 걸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일했는데 공짜로 하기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청구를 좀 드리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 중간 비용을 청구를 안 드리는 경우에는 착수금이나 성공보수가 높아질 수밖에 손가락 빨고 살 수는 없잖아요.
네. 없습니다. 네네.
그런 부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발명자분 그리고 출원인분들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렇죠. 네.
변리사님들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고객분들이랑 싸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당신이 잘못했잖아! 네가 뭔데! 막 이런 경우 생기고, 이런 경우 생기고 막 끊어! 이러면서 막 그런 경우 생기고. 저희는 평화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 신규성 진보성이라고 하는 건 결국 선행기술 조사를 타이트하게 잘 해서 진행하면은 최대한 회피할 수 있는 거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규성 진보성이라는 특허 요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정교하게 심사를 받고 그리고 제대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변리사의 수임이 필요하다.
음. 네. 음.
요즘에 특허청에서도 그렇고 자기 출원, 전자출원 스스로 하는 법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그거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럼요.
솔직히 변리사님들이 찾아가셔서 상담받고 업무를 맡겨주시면 정말 한 번에 이런 것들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허청 사이트 가셔서 전자출원 소프트웨어 다운받고 서지사항 입력하고 이런 수고로움을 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럼 오늘은 특허 요건에 대해서 그 중에서 신규성, 진보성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네.
다음 시간에는 변리사를 수임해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특허 요건입니다.
네네.
명세서의 기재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